이제 어느덧 또 저희가 준비한 마지막 곡을 들려드릴 차례인 것 같습니다. 그래도 아쉬워하지 않으셔도 돼요. 다음에 또 정말 정말 멋진 공연팀이 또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보니까 저희가 아는 분들이 오셨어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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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연도 잘하시고 노래도 잘하시고 음악이 정말 좋은 분들이 오셨으니까요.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희는 이제 마지막 곡을 들려드리고 물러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곡은 디즈니 메들리를 한번 들려드릴까 해요. 와! <laughs> 디즈니 메들리는 많은 디즈니의 주인공들이 있지만 저희는 인어공주와 모아나 공주의 이야기를 짧게 짧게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이어서 그 곡 들려드리고 저희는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따뜻하고 좋은 밤 되시고요. 항상 행복한 날들만 가득하세요. 감사합니다. 이것 좀 봐, 신기하지? 내가 모은 것들 대단하지? 내가 세상 모든 걸 다 가진 것 같겠지? 이것 좀 봐, 아름답고 신비한 물건들 바라보면 넌 이렇게 말할걸. 어쩜? 모두 네 거니. 내겐 재밌는 것들도 많지. 아주 귀하고 별난 것도. 너도 한번 볼래? 정말 많아. 하지만 이걸론 부족해. 사람들이 사는 데는 어떨까? 보고 싶어 춤을 추는 연인, 걸어다니는 걸 뭐라고 하지? 다리. 맞아요. 지느러미로는 멀리 못 가. 다리가 없으면 춤도 못 춰. 돌아다니는 곳을 뭐라고 하죠? 아, 거리. 걷고 싶고 뛰고 싶어 저 태양 아래 어디서든 자유롭게 살고 싶어 저곳에서. 푸른 바다 멀리 끝자락까지 나는 바라보았어. 아무 이유도 없이 정말 착한 딸이 되고 싶어. 하지만 난 이렇게 바닷가에 또 서 있어.
하라는 대로 가라는 대로 가려 해봐도 나의 발길이 나를 이끄네. 갈 수 없지만 가고 싶은 곳, 하늘과 맞닿은 수평선 날 불러. 그 누구도 모르는 곳, 바다에 나가면 바람이 도와줄까. 알고 싶어 떠나면 얼마나 멀리 가게 될까. 감사합니다. 그럼 저희 이만 물러나 봐도 될까요? <laughs> 이런 앵콜 유도는 처음이시죠? <laughs> 네, 여러분들께 웃음을 드렸다면 성공입니다. 네, 저희 아직 시간이 조금 더 남아 있어서 한 곡 정도 더 들려드리고 싶은데 괜찮을까요, 여러분? 아, 감사합니다. 그러면 저희 정말 마지막 곡, 준비한 정말 마지막 곡 들려드릴 건데요. 다음 곡은 여기 계신 분들이 모두 모두 항상 행복한 일만 가득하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행복의 주문을 좀 걸어드리려고 합니다. 다음 곡은 처음 들으셔도 그냥 한 번 들으면 잊혀지지 않는 멜로디와 그리고 계속 따라 부르게 되는 굉장히 중독성 있는 그런 가사로 여러분들을 행복하게 해드릴 테니까요. 마지막 곡 행복의 주문이라는 노래 여러분 들으시면서 저희는 정말 물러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 되신다면 다음 공연도 즐기시면서 진짜 실력자분들이 준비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시간 되시면 함께 해주시면서 맛있는 음식도 드시고 행복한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 저희는 가수 오아 그리고 싱어송라이터 이신영 노래하는 감자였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1, 2, 3. 버스에서 택시에서 자가용 안에서 주방에서 혹은 야근하고 있나요? 어깨는 축 처지고 다리는 쑤셔오고 머리는 천근만근 마음도 누르는데 내 속삭임으로 행복의 주문 걸어 그대 맘을 밝혀줄게요. 따라하면 돼요. 카운터 줄게요. 어렵지 않아요. 단순하긴 해도 힘이 될 거예요. 행복의 주문 하나 둘 셋 넷. 행복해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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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복해져라. 우울한 사람도 지친 사람들도 행복해져라 행복해져라 행복해져라.
행복해져라. 따라하면 돼요. 카운터 줄게요. 어렵지 않아요. 단순하긴 해도 힘이 될 거예요. 행복의 주문 다 같이 불러볼까요? 엄청 쉽죠? 행복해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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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복해져라. 한 번 더! 행복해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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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복해져라. 너무 좋아요. 우울한 사람도 지친 사람들도 모두 다 행복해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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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복해져라. 여러분 모두 행복해져라, 행복해져라, 행복해져라. 감사합니다. 항상 행복하세요. 저희는 물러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